안녕하세요, 강샹입니다. 이번에도 브랜드 파워를 자랑하고 있는 iPhone 십이 지금 바로 알아볼게요. 아이폰 시리즈 외형을 먼저 살펴보면 아이폰 미니와 십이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두 개고 어, 뒷면 같은 경우에도 유광으로 출시를 했고요. 반대로 아이폰 프로와 아이폰 Pro Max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세 개고 뒷면은 무광으로 출시를 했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측면을 보게 되면 아이폰 미니와 십이 같은 경우에는 무광으로 또 출시를 했고, 그리고 아이폰 프로와 맥스 같은 경우에는 유광으로 포인트를 준 게 특징이네요. 이번 아이폰 십이는 파이브지를 지원해서 네트워크 속도가 빨-, 많이 빨라진 게 가장 큰 변화점이고요. 그로 인해 개인정보 보호도 상당히 잘 된다고 합니다. 근데 파이브지는 배터리가 빨리 소모가 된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번 아이폰 십이에서는 스마트 데이터 모드 덕분에 파이브지 속도가 필요한 경우에서만, 어, 파이브 속도를 사용을 하고 필요 없는 경우에서는, 어, 스스로 엘티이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 사용량을 극대화시켜준다고 하네요. 아이폰 십이는 전작 아이폰 십일과 같은 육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지만, 어, 아이폰 십일보다 더 작아지고 더 가벼워졌고 테두리가 각이 져서 디자인적으로도 상당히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아이폰 십이는 슈퍼 레티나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를 장착을 해서 정밀한 밝기와 풍부한 색감을 가지고 있고 내구성 또한 전작에 비해 네 배나 좋아졌는데 이걸 가능하게 해준 것이 바로 Ceramic Shield를 활용해서 가능해졌다고 하네요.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A14 Bionic Chip을 탑재를 했고요. 엄청난 배터리 효율을 바탕으로 사용시간이 상당히 발전을 했어요. 카메라도 와이드 카메라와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 모두 야간 모드를 지원을 하고요. 새로워진 와이드 카메라는 전보다 이십칠 퍼센트 더 많은 빛을 포착하여 예전보다 좀 더 디테일한 사진을 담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야간 모드는 별다른 저작 없이 자동으로 찍혀 초보자도 편하게 디테일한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이번에 무선 충전도 상당히 편리해졌는데 MagSafe 기술이 도입돼서 십오 와트 충전이 지원되고 자석 액세서리를 편하게 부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기술로 인해서 카드 지갑을 또 지원을 하고, 어, 편하게 자석으로 아이폰에 부착시켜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찾는 색상도 같이 공유해 드릴게요. 십이 프로는 그래파이트 색상이 가장 선호도가 높고 그 다음 실버, 골드, 퍼시픽 블루인데 사실 제가 볼 때는 블루가 색상이 가장 잘 나온 것 같은데 아마도 재고 수량이 부족해서 선호도가 높다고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가장 많이 팔린 색상인데요. 당연히 Pacific Blue가 제일 많이 나갔겠죠. 왜냐면 어딜 가나 블루 색상은 재고가 항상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래파이트, 골드, 실버 순으로 많이 팔린 색상입니다. 아마도 골드랑 실버는 재고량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아이폰 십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